자, 삼 번 코딩 테스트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죠. 자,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어, 별찍기 모양에서 트로피 모양을 찍는 겁니다. 자, 트로피 모양 찍는 모양 어떻게 되는지 분석해 보죠. 자, 크기를 입력받아서 트로피 모양을 출력을 하라. 그래서 변수는 이제 이렇게 쓰라고 나와 있고요. 코드에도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모양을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자, 트로피 모양 사이즈가 오일 때에 예를 들어 보죠. 자, 보니까는 다섯 줄에 걸쳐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별이 하나씩 찍히는데 별 앞에 공백이 점점 늘어가고 있죠. 그 다음에 별과 별 사이에 이제 공백이 있죠. 이 공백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백은 여기에 있는 공백과 중간에 있는 공백, 두 종류의 공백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 사이즈 개수만큼 다섯 번을 반복을 하고 나면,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은 개수가 별이 열 개네요. 열 개씩 다섯 줄, 즉 사이즈의 두 배에 해당되는 별을 사이즈 개수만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다시 다섯 줄을 보니까 이번에는 이 다섯 줄에는 별이 열 개로 시작을 해서 여덟 개, 여섯 개, 네 개, 두 개 이렇게 별이 줄어듭니다. 근데 공백은, 공백은 여기서 하나씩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 맨 마지막 줄에는 별을 열 개를 찍고 있습니다. 즉, 이 트로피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해가지고 사 단계로 그림을 그리면 돼요. 다른 예를 통해서 이 생각이 맞는지 확인해 보죠. 자, 이번에는 여섯 개, 크게 여섯 개입니다. 보세요. 여섯 줄에 걸쳐서 별을 찍고, 여섯 줄에 걸쳐서 중간 부분을 찍고, 다시 여섯 줄에 걸쳐서 별이 줄어들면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고, 마지막에 열두 개의 받침대 모양의 별을 찍고 있습니다. 자, 지금 분석한 내용을 정리를 해보죠. 자, 정리를 하자면은 이렇습니다. 자, 일 단계, 일단은 반복문을 돌리는데 어, 개수만큼, 자, 사이즈만큼 반복. 그래서 별 한 개 하고 별 한 개 사이에 공백 일, 그 다음에 공백 이. 자, 두 번 공백이 종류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찍는데, 자, 일 단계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시작은 시작하는 값을 한번 따져봅시다. 시작. 자, 공백 첫 번째 공백은 영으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공백은 보니까 이만큼이 사이즈의 두 배, 열두 개죠. 열두 개 중에서 양쪽의 별을 빼고 나면 가운데는 열 개죠. 즉 사이즈의 두 배만큼의 길이에서 별이 들어갈 자리만큼을 빼는 거죠. 즉 사이즈 곱하기 이 빼기 이, 그러니까 시, 시작을 합니다. 자, 변화는 별은 하나씩 그대로 변화 없어요. 자, 공백 첫 번째 공백은 하나씩 늘어납니다. 자, 뿔, 뿔, 뿔. 그 다음에 두 번째 공백. 두 번째 공백은 두 개씩 줄어들어요. 자, 이렇게 두 개씩 줄어들죠. 자, 일 단계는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단계. 마찬가지로 사이즈만큼 반복. 자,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에서는 공백 없이 별만 찍어요. 별 몇 개? 사이즈 곱하기 두 개. 그럼 시작, 별의 개수, 별의 개수는 사이즈 곱하기 이. 그 다음에 변화는, 변화는 없어요. 그 다음에 삼 단계. 자, 삼 단계 한번 봅시다. 삼 단계. 삼 단계는 역시 사이즈만큼 반복하죠. 그 다음에 별의, 별을 찍기 전에 공백을 먼저 찍죠. 자, 공백과 별을 찍습니다. 공백, 두 번째 공백은 필요 없죠. 자, 별을 찍는데, 별을 찍는데 시작을 볼게요. 시작은, 자, 공백 일은 봤더니 처음에는 공백이, 자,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인데 공백은 처음에는 없어요. 그리고 하나씩 늘어납니다. 자, 공백은 처음에는 영이고요. 변화가 공백 일이 하나씩 줄어들어요. 아, 늘어나요. 자, 하나씩 늘어납니다. 그 다음 별은 별은 개수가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별의 개수는 사이즈의 두 배. 자, 별은 사이즈, 자, 별은 사이즈 두 배. 그리고 별은 어떻게 돼요? 별이 두 개씩 줄어들죠. 양쪽에서 하나씩 줄어들어야 되니까. 자, 별은 두 개씩 줄어듭니다. 자, 사 단계는요? 사 단계는 반복문 필요 없죠. 그냥 별을 사이즈 곱하기 이만큼 출력. 자, 이렇게 해서 생각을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그럼 이 정리된 생각을 그대로 옮기겠습니다. 자, 그대로 옮겨서 프로그램으로 옮겨보죠. 기본적으로 사이즈를 물어보는 것까지는 코딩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만 신경을 쓸게요. 자, 사이즈만큼 반복해라. for. 지금 반복문을 돌리기 위한 변수가 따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에 int i라고 그냥 놓을게요. i 사이즈만큼, 자, 사이즈 i가 사이즈만큼 실행을 합니다. 이렇게 실행을 했어요. 그리고 이 단계가 시작되기 전까지 이만큼이 반복문 안에 들어가는 거죠. 자, 공백, 공백을 시작하는 거는 이 반복문이 시작하기 전에, 자, 시작하는 부분은 바로 여기서 출발하기 전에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자, 시작하기 전에, 반복문이 시작되기 전에 출발을 공백 일은 blank 일, blank 일은 영, 그 다음에 blank 이는 blank 이는 사이즈 마이너스 사이즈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이만큼. 자, 별의 개수는 그냥 한 개로 고정되어 있잖아요. 자, 이렇게 됐으니까 공백을 첫 번째 공백을 찍, 찍읍시다. 첫 번째 공백 찍는 방법. for 반복문 돌리죠. j로 갑시다. j는 영에서 j가 blank 개수만큼 j를 뿔뿔 하면서 printf로 공백을 하나 찍습니다. 자, 이렇게 공백 하나 찍기. 그 다음에 그럼 공백 하나 됐고요. 별 하나 찍기. 그 다음에는 printf로 별을 하나 찍어요. 그 다음에 공백 두 번째 공백 크기만큼을 찍어요. 그러면 카피해서 붙여놓으면 되죠. 두 번째만큼. 자, j, 자, 아이제이를 변수를 위해서 선언하고 옵시다. 자, ij 여기다가 int ij. 자, 두 번째 공백만큼 찍었어요. 그 다음에 별 하나를 또 찍어요. 별 하나를 찍어요. 그 다음에 한 줄 내려야 되겠죠. 한 줄 하나 끝났으니까 printf. 자, 한 줄 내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찍는 거는 다 끝났고요. 변화를 줘야 되겠죠. 공백의 첫 번째 공백 blank 일은 뿔뿔. 자, 그 다음에 blank 이는 blank 이는 두 개를 줄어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단계가 진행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단, 이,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나머지를 코딩을 하기 전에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지 않아요? 자, 사이즈 오. 자, 이렇게 되죠. blank만큼 찍어야 되는데 지금 blank, 예, 여기 보니까 이 부분이죠. 부등호가 바뀌었어요. 부등호가 작다가 돼야 되겠죠. 음. 다시 한번 실행해 봅니다. 자, 다섯 개 나오죠. 뭐, 아홉 개. 자, 원하는 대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단계부터 또 연달아서 가, 시작을 해보죠. 자, 이 단계는 사이즈만큼 그 반복하는 건 똑같습니다. 자, 똑같아요. 그러면 이 부분이 그대로. 자, 이 단계 별을 사이즈 이만큼 찍어요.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별의 개수. 자, stars는 사이즈 곱하기 이. 자, 별의 사이즈를 초기화 시켜주고요. 시작을 여기 시작한 다음에 별의 사이즈 이만큼 찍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별의 개수만큼. 자, 별의 개수만큼 printf를 별을 찍는데 개수가 얼만큼이라고요? 개수가 자, for j가 영에서 J가 stars만큼 J 뿔뿔. 자, 별을 이만큼 찍었습니다. 그리고 뭐 하면 되죠? 자, 이렇게 한 줄 내리고 변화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변화 필요 없으니까 바로 for문을 닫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단계는 별만 찍는 거죠. 자, 똑같이 세 번째 단계 사이즈만큼 반복을 해야 되는데, 자, 이번에도 시작하는 값, 자, 공백 일을 blank 일은 영이래요. 그 다음에 별은 별은 사이즈 두 개, 두 배만큼 시작을 합니다. 사이즈만큼 반복을 하니까 카피해 올게요. 자, 이만큼 카피해서, 자, 사이즈만큼 반복시키는데, 자, 공백을 첫 번째 blank 일만큼 공백 찍고 별의 개수만큼 별 찍기. 자, 그러면 별의 개수만큼 찍는 거는 여기서 갖고 오고, blank 일의 만큼 blank 찍는 거는 여기서 갖고 올게요. 자, 그러면은 blank 별 찍고 한 줄 내려야 되겠죠. 자, 한 줄 내리기. 그 다음에 지우고요. 변화. 자, 공백은 뿔뿔. 자, blank 일은 늘어나고요. 별의 개수는 한 두 개씩 줄어듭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세 번째 단계도 끝났습니다. 삼 단계. 자, 사 단계는 반복문을 그냥 큰 반복은 없는 거죠. 작은 반복밖에 없죠. 별을 사이즈 곱하기 이만큼 출력해라. 그러면 stars만 필요하죠. 자, stars. 그 다음에 별은 stars만큼만 찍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찍으면 됩니다. 그리고 한 줄 내려야 되겠죠. 자, 한 줄 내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단계, 이 단계, 그 다음에 삼 단계, 사 단계. 자, 실행 한번 시켜볼까요? 자, 크기를 한 삼 정도 하면 자, 이렇게 나오고, 크기를 한 오 정도, 자, 이렇게 나오죠. 원하는 대로 문제대로 나오죠. 자, 테스트 케이스 돌려보겠습니다. Run test. 네, 전부 다 패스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여러분의 코드는 어땠습니까? 비교하면서 문제를 찾아보고 다시 한번 풀어보기 바랍니다.